안녕하세요. 달팽이 장군입니다. 무더운 여름의 팔월 첫날입니다. 슬기롭게 이 여름을 잘 이겨내시기 바라며 오늘은 법무부에서 발표한 지역특화형 비자 시범사업과 관련하여 우리나라의 저출산, 고령화 문제점 등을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댓글, 알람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되오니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의 출산율을 살펴보면 천구백육십 년대 산업화 시기와 맞물려 가임기 여성의 출산율이 오 명에서 육 명으로 비교적 높았으나 하나만 낳아 잘 기르자는 정부의 출산 억제 정책으로 인해 급격히 낮아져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는 현재 인구 유지에 필요한 인구 대체율 이 명선이 무너졌습니다. 아, 이천이십 년 기준 현재에는 합계 출산율이 영 점 팔 명으로 한 명도 낳지 않는 가구가 많아지고 있다는 심각한 통계를 접하는데요. 아, 통계청 발표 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기준 우리나라 총 인구는 오천백칠십삼만 팔천 명으로 이천이십 년과 비교시 약 구만 천 명이 줄었다고 합니다. 즉, 인구가 감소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마도 십 년 뒤에는 인구 오천만 명 선이 무너져 사천만 명 선으로 낮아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고령화 실태를 살펴보면 전체 인구 대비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 인구 비중이 약 십칠 점 오 퍼센트로서 아, 유엔에서 발표한 이 단계 고령사회에 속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고령화가 무엇보다 심각한 것은 최근 십 년간 고령화 진행률이 사 점 사 퍼센트로서 오이시디 평균 대비 크게 상회하고 있으며 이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고령인구 증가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현재 추세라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고령화 척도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삼 단계 초고령 사회에 속하게 되며 이천사십 년경에는 인구 세 명 중 한 명은 노인이라는 전망입니다. 아, 특히 농어촌 지역의 경우에는 출산율 저하 및 청년 세대 유입이 매우 낮아서 현재 사십육 점 팔 퍼센트, 즉 절반 가까운 인구가 노인이라는 통계입니다.
이러한 우리나라의 고령화 진행이 있어 매우 심각한 것은 전체 인구 대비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상대적 빈곤율을 나타내는 노인 빈곤율이 오이시디 평균 대비 사십삼 점 사 퍼센트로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국민연금 및 건강보험 등 국가 재정 지출의 부담을 초래하며 노인을 부양해야만 하는 청년 세대와의 세대 갈등이 큰 사회적 문제로 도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머지않아 청장년 한 명이 한 명의 노인을 부양할 수도 있다는 위기감입니다. 아, 이러한 저출산 고령의 사회, 사회 문제는 지방 인구 소멸이라는 위기를 불러올 것입니다. 지방 인구 소멸의 가장 큰 원인은 수도, 수도권 중심의 인구 집중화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한국고용정보원에서는 지역별 이십에서 삼십구 세 여성 인구를 육십오 세 이상 인구수로 나눈 값을 지수화하여 지방소멸 위험도를 집계하고 있는데요. 아, 지난 이천오 년에는 좌측 그림에서와 같이 전라도와 경상도 일부 지역만 소멸 위험 지역이었으나 십오 년이 지난 현재에는 우측 그림에서와 같이 수도권 및 광역시를 제외하고는 전국이 소멸 위험 지역에 진입하였으며 적색으로 표기된 일부 지역의 경우에는 소멸 고위험 지역으로 매우 심각한 상태입니다. 아, 마늘의 고장으로 유명한 경북 의성군의 경우에는 소멸 고위험 지역에 속하는데 의성군의 경우 전체 인구가 약 오만 천 명이며 이 가운데 노인 인구가 이만 천사백칠십팔 명으로 절반 가까운 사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한 해 출생자는 이백이십칠 명인데 사망자는 이보다 네 배 많은 구백이십사 명으로 전국 고령화율 일 위와 지역 소멸지수 이 위에 이르고 있습니다. 아, 이러하다 보니 소멸 고위험 지역의 지자체의 경우에는 교도소, 묘지, 쓰레기 매립장 등 사회적 기피시설인 님비시설이라도 유치해서 고용 창출을 통한 인구 유입과 재정 자금을 확보하겠다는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아, 이에 정부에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국가균형발전특별법에 의거하여 출생률 및 고령화 밀도 등을 고려해 전국 인구 감소 지역 팔십구 곳을 지정한 상태입니다.
아, 저출산 고령화에 따른 정부 대응 법 체계를 살펴보면 먼저 아, 지역 간 불균형 해소 및 지역 특성에 맞는 자립을 위해 국가균형발전특별법이 있으며 인구 감소 지역은 내년 일월부터 시행 예정인 인구감소지역지원특별법에 의거하여 십 년간 매년 일조 원의 지방소멸 대응기금 및 지원 및 인구감소지역 대응 기본계획을 수립, 시행할 예정입니다. 아, 특별법 제이십육 조를 살펴보면 출입국 관리법에 대한 특례가 있는데, 이는 인구 감소 지역에 체류 중이거나 체류하려는 외국인에 관한 사증 또는 체류 자격의 요건을 달리 정한다고 규정하고 있으며, 해당 규정의 핵심은 조건을 강화하는 것이 아니라 비자 요건을 완화시켜서 외국인들의 지역 유입을 강화시키겠다는 취지입니다. 이러한 취지에 부합되게 법무부에서는 우선 올해부터 내년까지 일부 지자체에 사증 또는 체류 자격 완화와 관련된 시범 사업을 해보고 이에 따른 문제점 및 보완책을 마련하여 전국 팔십구 개 인구 감소 지역에 적용시키겠다는 내용입니다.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에서는 지난 칠월 이십오일 지자체 수요 기반의 지역 특화형 비자를 시범 실시하겠다고 발표하였는데요. 올해 시월부터 일 년간 인구 감소 지역 중 다섯 개 내외의 지자체를 대상으로 전문 학사 이상의 외국인 또는 아, 재외동포에 대해서 사증 또는 체류 자격을 완화하여 지역 내 정착시키겠다는 취지입니다. 우선 인구 감소 지역 지원 특별법이라는 것이 정부 예산을 통해 보육, 교육, 의료, 주거, 교통, 문화 기반 등을 구축하여 살기 좋은 지역으로 만들어 거주 여건을 개선시키겠다는 것인데요. 아, 기반 시설만 만들어 놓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기에 내국인은 물론이거나, 물론이거니와 외국인의 유입도 활성화시켜야겠습니다. 아, 시범 사업의 비자 발급 인원은 외국인 인재 오백 명이며 재외동포에 대해서는 지역 수요를 고려해서 플러스 알파 인원이 될 예정입니다. 이는 시범 사업에 참여하는 지자체에서 제출한 지역 특화형 외국인 정착 프로그램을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따라 사업의 성공 여부가 갈라지겠습니다.
아, 시범사업 공모 절차는 팔월 십구일까지 지자체 접수를 받아 법무부에서 이 주간 위원회 심의를 통해 다음 달 구월 오일에 다섯 개 내외의 지자체를 발표할 예정인데요. 시범사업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첫째는 외국인 지역인재, 지역 우수 인재로서 지역 특화형 비자를 발급받고자 하는 외국인은 국민 총소득 기준 칠십 퍼센트 이상이거니와 외국 학사학위 또는 국내 전문대학 졸업자 대상이겠으며, 국내 정착을 위한 한국어 능력은 사회통합 프로그램 삼 단계 이상이어야겠습니다. 아, 지역 우수 인재로 선발된 자에게는 해당 거주, 해당 지역에서 오 년간 체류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데, 최초 이 년간은 처음 허가받은 시군구에서 거주 및 취업활동을 하여야 하며, 이후 삼 년, 삼 년은 처음 받은 허가 시군구의 시도 단위 광역단체까지 확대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아, 예를 들어 부산 영도구 체류 허가를 받은 경우 이 년 동안은 영도구의 주소 및 영도구 내에 있는 사업장에서 취업 활동을 하여야 하는데, 이후 삼 년부터는 부산시 전역에 대해서 체류지 변경 및 취업지 선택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아, 시범사업의 두 번째 유형은 아, 재외동포 및 동포 가족을 대상으로 하는 것으로서 지역 우수 인재에 비해 조건이 많이 완화되었는데요. 아, 인구 감소 지역 시군구 이 년 거주 의무, 이 년 거주 의무는 있으나 취업 활동은 광역단체 기준으로 자유롭습니다. 아, 예를 들어 충남 공주의 시에 이 년간 거주한다고 하면 취업 활동의 경우에는 충청남도 어디라도 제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기존 재외동포 F4 비자의 경우 음식점, 서빙 등 단순 노무활동 오십삼 개 직업에 대해서는 취업활동이 제한되었으나 이번 지역특화형 F4 비자를 발급받는 이에게는 이러한 단순 노무활동 취업도 가능하겠으며, F1 비자를 받는 해당 재외동포 가족에게도 체류 자격 외의 활동 허가로서 아, 단순 취업활동 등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아, 또한 그동안 많은 재외동포분들이 F four에서 영주 자격 F five 받, 받고자 하였으나 아, 일 인당 국민 총소득 지엔아이 요건에 부합되지 못하였으나 아, 지역특화형, 지역특화형 비자의 경우에는 지엔아이 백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완화하여 영주 자격을 부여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일 인당 국민 총소득은 사천사십팔만 원인데 칠십 퍼센트로 완화하면 이천팔백삼십삼만 원으로 월소득으로 하면 이백삼십육만 원이 되겠습니다. 아, 이러한 지역특화형 비자 발급의 긍정적인 면은 무엇보다 지역 인구의 유입이며 이로 인한 경제 활성화입니다. 아무래도 사람이 있는 곳에는 먹고 자고 등의 생활에 있어서 돈을 쓰고 돈을 벌고 해야 하니까요. 다음은 지역 대학의 외국인 유학생 증가입니다. 아, 박종익 전문대학 국제교류관리자협의회 의장에 의하면 이천이십 년 국내 전문대학 외국인 유학생 수는 총 육천칠백육십 명이었으나 아, 작년 이천이십일 년에는 구천십칠 명으로 크게 증가했으며 앞으로도 K-팝, K컬처, K-뷰티 등 한류 열풍으로 인해 외국인 유학생은 계속 늘어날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아, 국내 전문대학 졸업 시에는 비자, 아, 국내 조-, 전문대학 졸업 시에도 비자가 발급되다 보니 사 년제 대학에 비해 이수 학점이 적고 졸업 후 취업까지 기간이 짧은 전문대학 선호 현상이 매우 뚜렷해질 것입니다. 아, 부정적인 면에 있어서는 법 제도를 악용하여 체류기간 종료 후에는 해당 지역에 거주하지 않고 아, 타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겁니다. 국내 인구 감소 지-, 지역의 경우 근본적으로 농어촌 중심의 지역으로 산업화 및 정보화 등의 일자리가 매우 부족하여 교육, 병원 등 기반시설이 취약하, 취약하기도 하기에 대다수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는 지역입니다. 이는 외국인에게도 마찬가지인데요. 법적 체류기간 종료 후에도 정착할 수 있도록 경제적인 일자리 창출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은 지역 주민과의 갈등입니다. 아직까지 우리 국민에게 있어 동남아 등 저개발 국가에 대한 인식이 나-, 매우 낮다 보니 기피 현상이 있으며 외국인 범죄에 대해서는 일반 범죄에 대비 매우 두려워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 다음은 불법 체류자의 증가입니다. 국가별 소득 수준의 차이로 이미 대한민국은 저개발 국가에 있어서는 코리안 드림이 된 지 오래입니다. 쉽게 들어올 수 있는 만큼 반대로 쉽게 나가려고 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에서 출입국 단속이 강화해야 되겠습니다. 아, 따라서 법무부에서는 이러한 시범사업 종료 후에는 곧바로 전국으로 사업을 확대하지 말고 사후 진단을 철저히 하여 문제점과 보완 대책을 수립한 후에 전국으로 확대 시행하여야겠습니다.
얼마 전 교육부에서 발표한 만 오 세 초등학교 조기 입학 정책도 알고 보면 대한민국의 심각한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 가용한 생산 인구를 일 년이라도 앞당기고자 한 정부 정책의 방편입니다. 다만 국민과의 소통 부족, 공론화 없이 일방적으로 발표하다 보니 국민들이 적잖아 당황스러웠는데요. 이러한 저출산 고령화는 매우 심각하며 자칫 국가 공멸로까지 이어질 수도 있다는 점에서 범정부적, 범국민적 관심과 참여가 필요하겠습니다. 아, 현재 대통령 직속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에서 중장기적인 정책을 이끌어 가고 있으나 근본적인 해결에 있어서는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 공약이기도 한 여성가족부 폐지 문제도 어쩌면 이러한 저출산 고령화에 마땅히 대응할 만한 정부 부처가 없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지역 특화형 비자가 외국인 유치를 통한 지역사회로의 인구 유입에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는 않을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 인구 감소 지역의 특징이 열악한 농어촌 중심의 경제적 취약성을 띠고 있기에 이를 개선하는 데 있어서는 많은 예산이 동반됩니다. 아, 자칫 밑빠진 독에 물 붓기로 끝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사회가 이제는 다문화 사회로 진입했음을 인식하고 외국인, 특히 중국 동포 또는 동남아 등 저개발 국가 국민에 대한 무조건적인 혐오와 비판을 가하는 잘못된 인식은 버려야겠습니다. 오히려 이들은 우리 국민들이 기피하는 쓰리디 업종 또는 낙후된 농어촌 지역의 경제활동에 힘쓰고 있다는 점에서 차별 없이 감싸 안아 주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